오늘 말씀의 제목은 선은 결국 복을, 복으로 돌아온다 입니다. 선은 결국 복으로 돌아온다. 자, 여러분, 어, 내부 고발자라고 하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내부 고발자. 어, 이게 뭐냐면 회사에서 어, 은밀하게 자행되어지는 그 비리, 그 비리를 고발해서 그 잘못을 저지르는 자를 벌하고, 예, 벌하도록 이렇게 내부 고발하는, 예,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 내부 고발하는 일이 참 본인 자신에게 참 위험한 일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예, 전적으로 회사를 위해서 그 고발을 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 내부 고발한 것이 소문이 나면 저 사람 배신자, 아, 어? 다른 사람을 고자질한 사람, 어, 이렇게, 에, 오히려 왕따를 당하고, 예, 그렇게 괴롭힘을, 예, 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위험이 이 내부 고발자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도 이 내부 고발자가 나옵니다. 바로 누구냐면 바로 에스더의 사촌 오빠, 예, 모르드개입니다. 이 모르드개가 관직에 있었는데 이렇게 듣다 보니까 누가, 어, 왕의 내시 중에 빅단, 빅단과 데레스가 이 왕에게, 예, 원한, 이, 이 복수하고자 하는 그 원한을 품고 암살 계획을 하는 거예요. 예, 그 소리를 듣고 이것을, 예, 에스더에게 알리고 에스더는 모르드개 이름으로 왕에게 알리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진상조사가 들어가게 되어졌고, 그래서 사실 확인이 된, 에, 되어서 이 두 사람을, 예, 나무에 달아서 그 당시에 그렇게 암살, 어, 계획을 이제 하는 모의를 한 사람들을 이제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에 달아서 그렇게, 예, 죽였던 거예요. 자, 어, 이 일이 이제 모르드개 본인 자신에게 아주 위험한 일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그 암살 계획을 하는 사람이 이 두 사람만이 아니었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 나머지, 예, 알려지지 않은 그 사람이 이 모르드개를 또 해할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자신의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도 이제 왕의 목숨을 구하는 일을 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 이렇게 자신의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서도 그 왕의 목숨을 구하는 아주 어, 큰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를 보면은 이십삼 절 끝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그냥 궁중일기에 기록된 것으로 그냥 일이 마무리, 마무리되어졌다는 얘기죠. 이렇게 큰 일을 했다면 어떤 일이 있어야 돼요? 상이라도 줘야죠. 예, 요즘에 뭐 무슨 뭐 도둑을 잡았다. 일반 사람이 도둑을 잡았다. 그러면 경찰, 경찰에서 이제 불러다가 뭐 표창이라도 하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어, 그런데 아무 일도 없이 그냥, 예, 그냥 넘어간 거예요. 뭐, 예, 보상이라도 좀 해주고 막 이렇게 해줘야 되는, 예, 되는 건데, 목숨 걸고 그렇게 구해줬는데, 예, 아무 대가가 없었던 것이죠. 자, 그랬을 때 그 상이 없음으로 인해서, 예, 실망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인간이 그렇잖아요. 예, 대가가 없으면요. 자, 그러, 그러나 자, 여러분, 여기서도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 예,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이게 하나님은 결국 그 선한 일을 더 큰 복으로 보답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지금 당장, 예, 당장 그 원하는 결과, 내가 바라는 그 대가가 치루어지지 않더라도 결국은 하나님은 더 큰 계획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이, 이와 비슷한 사건이 어, 전에도 한 번 더 있었습니다. 요셉, 예, 요셉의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아, 요셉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성실하게 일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감옥의 간수가 다 요셉한테 다 맡겼어요. 다, 어, 이렇게 하도록 맡겼어요. 근데 그 감옥에 누가 와 있었냐면은, 어, 떡 맡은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 즉, 어, 우리 뭐 조선시대 말하면 뭐 제일 높은 뭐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뭐 이런, 어, 높은 계급에 있는, 예, 그런 관리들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들이 꿈을 꿨는데 이상한 꿈을 꿨어요. 그 꿈을 바로 요셉이 해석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술 맡은 관원장은 다시 복직할 것이다 라고 하는, 예, 그런 꿈을 해석해 줬단 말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에게 부탁했어요. 어, 다시 복직하면 나를 좀 기억해 달라고, 나를 이곳에서, 어, 좀 나가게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근데 이 술 맡은 관원장이 그렇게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까맣게 잊어버렸던 거예요. 아무런 대가가 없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것이 나중에 어떤 사건, 어떤 복으로 요셉에게 돌아옵니까? 이 왕이 꿈을 꿨어요. 근데 왕이 이 꿈을 말해주지도 않냐고, 예, 그 신하들에게 해석, 해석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마음이 다급해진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예, 그제서야 누, 누굴 기억하냐면 바로 요셉을 기억합니다. 내가 감옥에 있을 때 그 꿈을 해석하는 소년이 있었다. 예, 그래가지고 이 요셉이 왕 앞에 서는 기회가 되어진 거죠. 그래서 왕의 꿈을 해석해줘요. 결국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냐면, 예, 이집트, 이집트 그 왕을, 예, 왕 다음의 자리, 바로 총리의 자리에 서게 되어지는 그 기회가 되어진다. 그러니까 결국 요셉이 그 술 맡은 관원장에게 선을 행했을 때 그것이 어떻게 복으로 어, 돌아오냐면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지는 기회로, 복으로 돌아오게 되어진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은, 예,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인 거예요. 우리의 선을 결코 소홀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것을 갖고 더 큰 복으로, 예, 복으로 채워줄, 예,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당장 선을 행했는데 아무런 대가가 없어? 예, 그거 갖다가 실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더 큰 복을, 예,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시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르드개, 모르드개 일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나중에요, 이 사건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그 내부 고발자가 되어져서 그 왕을 암살하려고 하는 그 두 사람을 처단하게 되어지는 이 일이 그냥 묻혀지고 그냥 사라지는 일처럼 보였지만 나중에 이 아하수에로 왕이 잠이 안 와요. 예, 잠이 안 와요. 그래서 뭘 해야 되나 하다가 궁중일기, 그동안에 이 궁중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기록해 놓은 그 일기를 가져오라고. 그래서 신하보고 읽으라고. 그래서 쭉 그 일기를 듣습니다. 어, 듣는데 거기에 누구 일이 적혀 있어요? 모르드개 일이 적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왕을 어, 암살하려고 하는 것을 이제 그걸 고발해 줘가지고 왕이 목숨을, 예, 구했던 그 일이 다시 기억이 난 거죠. 그럼 물어봐요. 야, 내가 그때 그 어? 나를 내가 죽는 것을 이렇게 구해줬던 그 모르드개를 내가 상을 줬냐? 안 줬습니다. 아무, 아무것도 안 줬습니다. 그래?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이 되어지는데 결국에는 예, 모르드개가 더 높이 예, 예, 영광을 받는 그런 일들이 되어지고 이 일로 인해 가지고 모르드개의 목숨이 구해지고 또 모르드개가 유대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유대 족속, 유대 민족까지도 다 구원을 받는, 예, 목숨을 구하는 그 사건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인생이 완전히 역전되어지는, 예, 그 사건의 이 전말이 바로 이, 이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그렇게 선을 행한 것이 완전히 묻힌 것처럼 보이지만, 완전히 사라진 것처럼 보이지만, 대가 없이 그냥 지나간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은 그 사건을 통해서 더 큰 계획을 갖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아이고 내가 선을 행해서 뭐해? 예? 내가 이거 섬겨서 뭐해? 내가 이거 해서 뭐해? 여러분 결코 이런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더 큰 복을 우리에게 채워주실 그 계획을 갖고 계시는 것이에요. 예. 자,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오늘 하루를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으로, 예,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자녀답게 오늘 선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예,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랬을 때 우리 실천사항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저, 저도 그렇고, 어, 우리 남성들이, 예, 좀 주로 그러는 것 같아요. 우리 부인들한테, 예, 그렇게 말을 합니다. 아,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어, 그렇게 하지 않았냐. 아, 왜 나는 왜 안 한다고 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자, 왜 그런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시키는 것만 해요. 예, 남자들은, 예, 저도 자꾸만 누워서, 예, 아내가 아, 이거 좀 해줘, 저것 좀 해줘 막 이렇게 해야 그제서야 일어나가지고, 예, 해요. 이제 그렇게 해놓은 거를 나는 잘했다, 나는 도와줬다, 어, 내가 그렇게 도와주지 않았냐, 예, 이런 식으로 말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것도 좋은 일입니다. 뭐 안 하는 것보다야 낫죠. 예, 선행입니다. 그러나 예, 소극적이고 수동적이라는 얘기죠. 예, 그런, 예, 그런 선행은 예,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 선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남이 시켜서 억지로 하는 그런 예, 자그마한 선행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자녀다운 선행은 바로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선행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이 마음을 갖고 하는 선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다운 선행인 것이죠. 그러니까 내 아내를 위해서 내가 오늘 예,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내 자녀를 위해서, 또 내 주변의 예, 옆집이라든지 이웃을 위해서, 내 태신자를 위해서 예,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갖는 게 바로 진정한 사랑이죠. 예, 남이 시켜서, 남이 요청을 도와달라고 요청을 받아서 그제서야 하는, 그걸 갖고 내가 선행을 했다? 예, 선행한 건 맞는데 예, 영향이 예, 그리 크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주님의 자녀답게 예, 우리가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예, 그런 선, 사랑을 행하여 나가는 오늘 한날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주셨습니까? 바로 자신의 목숨까지 주셨습니다. 우리가 달라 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 그 예수님의 목숨이, 생명이 필요한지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이 아니면 우리를 구원할 수 없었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까지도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예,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주님의 자녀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이제 예, 시켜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시켜서 섬기는 것이 아니고, 시켜서 어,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마음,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마음을 갖고 선을 행하여 나갈 때에 그것이 선한 영향력이 되어져서 예, 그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기쁘게 만들 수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 그 선이, 그 사랑이, 그 섬김이 예, 하나님 앞에 기억되어지는 것이죠. 예, 기억되어져서 결국 더 큰 복으로 우리 자신에게 돌아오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오늘 한날 예, 그런 사랑, 그런 선, 그런 섬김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